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가다 말씀 우리 두 번 읊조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일삼이 마예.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롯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요 일삼이 마예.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롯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아멘. 말을 바꾸시기를 원하십니까? 생각을 바꾸면 됩니다. 행동이 변화되기를 원하십니까? 생각이 바뀌면 됩니다. 그래서 사단은 우리의 생각을 바꾸면 삶이 바뀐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을 집중적으로 공략합니다. 여러분, 전신갑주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과 영혼이, 영혼을 보호할 수 있는, 방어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백십이 장 찬송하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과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발려는 생각을 얻더라. 아멘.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 계속해서 우리 하늘의 불이 임하는 치유의 기도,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아무 의심 없이 기도한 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아무 의심 없이 기도한 대로 응답받게 될 것을 믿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 하나 되어 일하시게 하는 영의 기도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 있는 약속된 치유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통을 힘들어하지 않게 은혜를 주시고 이 고통이 거룩한 고난이 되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한 신부가 되어 이제부터라도 신랑만을 생각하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부는 신랑이 주시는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하여 한때 쓰이고 마는 영원하지 않은 것을 누리지 않습니다. 신부는 신랑만을 생각하며 취할 것도 취하지 않습니다. 신부는 오직 신랑만을 기다리며 신랑만을 꿈꾸며 신랑이 다시 오기만을 기다리며 살아갑니다.
너는 내 아들의 피로 씻긴 자녀된 삶을 살아보았느냐? 희생해 보았느냐? 내가 먼저 손 내밀어 용서해 보았느냐? 고난 속에 있는 자를 사랑해 보았느냐? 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아도 감사해 보았느냐? 나의 말씀대로 쉬지 말고 기도하며 기도 쉬는 죄를 범할까 두려워해 본 적이 있었느냐? 내 자신을 스스로 낮추며 살아보았느냐? 겸손하였느냐? 너에게 맡겨준 작은 것에 신실하게 충성해 보았느냐? 너는 세상에서 주는 정금보다 내 말씀을 더 사랑하고 살아왔느냐? 나를 사랑하여 내가 가장 좋아했던 음란을 버려본 적이 있었느냐? 나를 사랑하여 내가 가장 즐겨했던 누림과 쾌락과 안정을 스스로 버려본 적이 있었느냐? 나는 너를 위하여 내가 앉은 영광된 보좌를 버렸고 내 자신 스스로를 버렸노라. 너를 위하여 나 자신을 스스로 버려 향기로운 제물이 된 것이 바로 십자가의 사랑이었노라. 그러면 너는 나를 위하여 무엇을 버려보았느냐? 나를 사랑하여 내가 가장 좋아했던 인정받음과 칭찬과 감사를 나에게 내어준 적이 있었느냐? 나를 사랑하여 내가 가장 좋아했던 가족도 내려놓아 본 적이 진정 있었더냐? 진정으로 용서해 보았느냐? 진실로 사랑해 보았느냐? 내 마음을 다하여 내 이름 때문에 참아본 적이 있었느냐? 내가 가장 아끼고 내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그것을 깨뜨려 나에게 옥합으로 드려본 적이 있었느냐? 너에게 있어 십자가는 무엇인 것이냐? 나의 사랑을 받았다면 나의 사랑을 돌려보낸 적이 있었느냐? 나의 희생을 알았다면 나의 희생으로 살아본 적이 있었느냐? 내가 내 앞에 오게 되면 세상에서 노력한 육의 것을 물으려 하지 않을 것이라. 영원히 마르지 않고 썩어지지 않을 양식을 위하여 준비하며 살아왔는지를 묻게 될 것이라. 한때 쓰이고 없어질 불의한 것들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바꿔 영광된 것으로 만들라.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는 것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먹는 것이라고 감동을 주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내가 전부터 주의 증거들을 알고 있었으므로 주께서 영원히 세우신 것인 줄을 알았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드린 기도가 주님이 우리에게 물으시는 물음이기를 축복합니다. 그 물음 앞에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주일 성수 신앙, 새벽기도 신앙, 십일조 헌금 신앙, 교회 사랑 신앙, 목회자 존중 신앙의 오 대 신앙의 기둥을 온전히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들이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칠 편입니다. 시편 백칠 편. 저희가 시편을 가지고 새벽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매일 절수가 짧든 길든 하루에 한 편씩을 했는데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이번 한 주간은 백칠 편으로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은 백칠 편으로 새벽에 기도하신다 생각하시고, 너무 귀한, 너무 중요한 말씀이라서 이 말씀을 우리가 한 번 듣고 쑥 넘어갈 게 아니라 이 말씀대로 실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어, 먼저 삼 절부터 먼저 보시면 삼 절 말씀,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책에 보니까 동서남북 할 때 남자 앞에 숫자 있습니까? 네, 숫자가 있지요. 자, 숫자가 있는데 그 숫자를 따라가 보면 어떻게 되어 있죠? 바다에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문에는 동서, 바다, 북쪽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어, 내 몸이 이스라엘이다 생각을 하시고 어, 이제 이렇게 우리가 지도를 보면 왼편이지만 아, 뭐 왼편으로 보는 게 좋겠네요. 네. 아, 내 몸이 이스라엘이다 생각을 하시면 왼편이 남쪽인데 거기가 지중해라고 하는 바다입니다. 그러니까 머리 쪽이 동쪽, 발 쪽이 서쪽, 그리고 오른쪽이 북쪽, 그리고 왼쪽이 남쪽인데 이 왼쪽이 바다. 다시 따라해 볼까요? 자, 머리를 위로 손을 올리시면서 동, 자, 바다 위로 발 쪽으로 하면서 서, 자, 오른쪽으로 하면서 북, 자, 왼손 드시면서 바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고 어, 이 말씀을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동서남북이라고 하는 것은 땅이잖아요. 그래서 백칠 편의 말씀은 땅에서 있는 모든 고난을 대표하는 것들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봤을 때 머리 쪽은 어, 바벨론, 페르시아, 여러분, 요즘 이스라엘이 페르시아하고 싸우고 있는 건 아십니까? 이스라엘하고 어디하고 전쟁 벌어졌죠? 이란. 거기가 페르시아입니다. 네, 그쪽이 페르시아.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렇게 동쪽 바벨론, 페르시아에 의해서 앗수르, 페르시아에서 포로로 잡혀갔잖아요. 그러면 이 이란 쪽에서 이스라엘로 귀환을 하려면 옛날에는 걸어왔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걸어올 때에 반드시 광야를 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돌아올 때도 그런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동쪽에, 동쪽의 고난은 무엇이냐면 광야의 고난이에요. 광야의 고난. 그 광야의 고난에 대한 말씀을 오늘 볼 것이고요. 자, 서쪽 이스라엘 밑에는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죠. 그러니까 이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에 이스라엘이 사백 년 동안 묶임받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삶에 묶인 게 많다는 거예요. 인생의 고통에 풀리지 않는 인생, 묶여있는 인생, 그런 인생들이 많다는 거예요. 뭐 그것이 중독일 수도 있고, 그것이 질병에 묶여 있을 수도 있고, 또는 가난에 묶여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 묶인 것에 대한 말씀이 서쪽, 이 발쪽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북쪽, 북쪽은 이스라엘 이제 오른쪽이죠. 이스라엘 이제 북쪽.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올 때 그 땅으로 들어오지 않습니까? 뭐 암몬, 뭐 아람 이런 나라들이 있는 쪽인데 이쪽에서는 질병이 일어나는 거예요. 질병, 전염병, 질병 이런 병들이 온다는 거죠. 그리고 이 남쪽은 성경의 바다가 큰 용이 일어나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삶을 뒤집어 놓는 고난, 그래서 동서남북이라고 하는 이 네 방향이 땅에 있는 우리의 삶의 고난에 대한 총체적인 말씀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칠 편 말씀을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보면서 우리 앞에 있는 광야와 묶임과 질병과 그리고 뒤집어지는 이 고난들을 통해 하나님의 복으로 바꾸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동안 역전케 하시는 하나님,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사모하시고 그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일 절로 삼 절 함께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자, 일 절 말씀, 여호와께 감사하라 명령이죠. 여러분 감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감사로 시작하시고 오늘 하루도 감사로 문을 닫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하잖아요. 여러분 병원에 입원해 있는 분들이 가장 민망해하는 게 대소변을 남이 받아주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화장실 내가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요. 그것만으로도 여러분 충분히 감사가 됩니다. 예, 여러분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시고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감사하자. 그러면서 그가 감사하는 이유가 하나님은 선하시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 인자하심을 우리가 성실과 인자 뭐 이런 표현들을 계속했습니다만 인자하심을 이렇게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영화를 보면 이렇게 막 어떤 뭐 싸움이 일어나다가 뭐 낭떠러지나 건물 밑으로 툭 떨어지려고 할 때 사람이 딱 위에서 잡아주잖아요. 그러면 위에 있는 사람의 손과 내 손이 딱 이렇게 붙잡고 이렇게 끌어올리려고 할 때 서로 손에 힘이 빠지면 쭉 미끄러지면서 이렇게 툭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인자는 뭐냐면 나는, 나는 힘이 없어서 주님을 놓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붙든 손을 놓지 않으십니다. 그게 인자예요, 인자. 그러니까 고난에서 벗어날 수 있는, 우리의 삶의 문제에서 벗어날 수 있는 하나는 믿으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라는 거예요. 내 실력으로는, 내 입장에서는 답이 안 보여요. 길이 보이지 않아요. 광야가 어떤 곳이죠? 여러분, 광야가 어떤 곳일까 한번 묵상해 보자고요. 길이 없는 곳 아니에요. 광야라고 하는 곳은 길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방향이 없잖아요. 여러분, 지금 내 인생의 방향을 잃어버렸다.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이죠. 여러분, 우리 자녀들의 삶이 광야예요.
그들의 내일을 알 수가 없잖아요. 우리도 내일을 알 수가 없잖아요. 우리 인생 자체가 광야예요. 그 광야에서 우리가 붙들 것, 나는 길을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가라 명하신 하나님은 길을 여시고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이시다. 아멘. 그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있음을 신뢰하고 감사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광야는요, 먹을 것 마실 것 구할 수 없는 곳이죠. 여러분, 지금 내 삶에 경제적인 바닥을 쳤다, 재정적으로 씨가 말랐다, 광야죠. 내가 뭔가를 해야 하는데 내 힘이 바닥이 났다, 내 인내심이 바닥이 났다, 열심이 바닥이 나서 무기력하다, 광야죠. 인생의 광야죠. 그 인생의 광야, 사람을 만날 수 없는 곳이죠. 도울 사람이 없는 곳이죠. 독충과 전갈이 가득한 곳이죠. 삶의 고통만 있고 주변 사람들에게 내 마음속 털어놓지 못해서 답답하고 우라통이 터지고 외롭고 하는 모든 것이 인생의 광야죠. 이 광야에서 어떻게 할 것이냐? 나는 주님을 놓칠 수 있지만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놓지 않으십니다. 그걸 믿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하나님을 믿는다면 부르짖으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 부르짖으라는 거예요. 광야에서 우리가 광야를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뭐냐? 부르짖는 것밖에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우리가 기도하는데 내, 내 영적인 근육이 웬만큼 돼서 나는 기도할 때 하나님을 사모하고 내가 필요로 하는 것들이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나는 주께 기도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예, 그 말씀 붙들고 네, 기도하시면 돼요. 그런데 내가 기도하는데 뭔가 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싶고 기도의 방향성을 놓치지 않고 싶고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여 기도하기를 원한다. 지금 좋은 기도에 읽는 기도와 같은 것들이 우리에게 주어졌잖아요. 부르짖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곳이 광야가 아닙니다. 내 손은 이미 놔버렸다니까요.
광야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광야를 맞았다면 길을 찾아보세요. 광야에서 내가 농사를 지어 양식을 얻을 수 있는 자신이 있다면, 예, 여러분 피땀 흘려 고생해 보세요. 그런데 광야는 아니라니까요. 광야는요, 길을 찾을 수가 없어요. 내 피땀 흘려 수고한다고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그것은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부르짖어 기도하는 겁니다. 그런데 광야를 만났는데 여전히 여전히 내가 할 수 있는 것이냐 발버둥 치면 광야에서 뱅뱅뱅 돌다가 그 광야에서 무너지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삶을 떠올려 보십시오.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될 때 원망하잖아요. 하나님을 찾아야 될 때 하나님이 세우신 자들을 향하여 분노하잖아요. 여러분, 광야를 만났습니다. 부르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마침내 그 땅으로 들이실 것입니다. 그것이 사 절부터 구 절의 말씀입니다. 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그렇죠? 광야는 방황하는 곳이죠. 길이 보이지 않죠. 특별히 여러분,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가라 명하신 주님, 우리 자녀들의 길을 열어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의 앞에 열린 길이 멸망으로 유혹하는 미혹의 길인지 가나안으로 이끄는 복된 길인지 우리는 모르잖아요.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 자녀들의 길을 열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부르짖어 기도해야죠. 오 절 말씀 시작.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물을 구할 수가 없죠. 양식을 구할 수가 없죠. 지금 재정이 바닥이 나버렸죠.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 채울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우리 안에서 지쳐버린 것 아닙니까? 우리의 영혼이 피곤한 거죠. 이게 채워져야 힘이 나는데, 이게 채워져야 나갈 수 있는데 채워지지 않으니 우리의 영혼이 메마른 거죠. 그곳이 광야라는 겁니다. 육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셨다. 여러분, 부르짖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손이 우리의 손을 붙드시고 쓱 건져 올리시는 그 역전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런 환상을 보며 기도하자고요. 동쪽이 광야니까 이 머리 위로부터 주의 손이 쑥 내려와서 나를 붙들어 부르짖을 때 들어 올리시는, 그래서 길을 열어주시고 필요한 것들을 넘치게 채워주시고 내 손으로 짓지 않은 그 집에 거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응답을 소망하시면서 부르짖는 오늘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칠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자녀 지켜주세요라고 기도하지 마시고 이 말씀 보면서 기도하세요. 하나님, 우리 자녀가 지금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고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 방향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 어디로 향해야 될지 거주할 곳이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주님, 부르짖사오니 응답해 주시옵소서. 아멘. 예. 팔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행하셨고 행하시고 계시고 행하실 것입니다. 그것을 믿음으로 믿고 이제 감사를 찬송으로 바꾸는 거예요. 하나님, 이 일을 이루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의 손을 붙드시고 길을 여시며 앞서 행하시고 능히 이루실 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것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경험한 백성들의 고백이라는 거죠. 구 절 말씀 보십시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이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지금 인생의 광야를 지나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시편 백칠 편 사, 오, 육, 칠, 팔, 구 절 말씀을 오늘 계속 묵상하시면서 기도하세요. 부르짖을 때 사모하는 영혼, 부르짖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는 하나님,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부르짖어 기도하도록 돕는 그 은혜를 사모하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 특별히 광야를 지나고 있는 주의 성도들 위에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